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식사를 하고 나서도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허기짐을 느끼시나요? 방금 밥 먹었는데 왜 또 배가 고프지? 하고 생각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허기짐을 더 자주 그리고 심하게 느끼실 텐데요. 그저 혈당이 불안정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에 꼭 집중해 주세요. 사실 이 허기짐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이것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혹시 당뇨병 환자분들 중에 절반 가까이가 일반인보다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발표된 연구 논문 백삼십이 편을 분석한 결과 당뇨 환자 절반 가까이가 비타민, 미네랄 같은 미량 영양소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비타민 디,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비십이의 결핍이 두드러졌는데요. 이 미량 영양소는 단순히 우리 몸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면역력 세포를 키우고 포도당 대사와 인슐린 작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에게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당뇨 환자분들에게 미량 영양소 부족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식이나 배달 음식을 자주 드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양한 영양소를 챙기기 어렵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대사 효율성이 떨어져서 섭취한 칼로리를 에너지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대사 소모가 증가해 미량 영양소가 더 쉽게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 치료제인 메트포르민이 위장에서 비타민 비십이 흡수를 방해하거나 고혈당 때문에 소변량이 늘어나면서 마그네슘, 아연 같은 중요한 미네랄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또 다른 원인이 됩니다. 이런 미량 영양소의 결핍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가짜 배고픔을 유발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않으면 뇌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더 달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가짜 배고픔인데요. 이 허기짐 때문에 음식을 계속 먹다 보면 혈당이 더 오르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둘째, 합병증 위험을 높입니다. 비타민 씨, 이, 셀레늄 같은 항산화 영양소가 부족하면 혈관 손상이나 신경병증, 망막병증과 같은 당뇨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셋째, 면역력을 약화시킵니다.
당뇨 환자에게 특히 중요한 비타민 D와 아연이 부족해지면 면역 기능이 떨어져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미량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먹는 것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같은 거대 영양소는 물론 알록달록한 채소와 과일을 매 끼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과일 채소 섭취량 사백 그램을 채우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음식만으로는 부족하다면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미량 영양소는 부족해도 문제지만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영양제를 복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당뇨 환자가 느끼는 허기짐은 단순히 혈당 문제 때문이 아닐 수 있으며 비타민, 미네랄 같은 미량 영양소의 부족이 원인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과 다양한 식품 섭취를 통해 미량 영양소를 채워주신다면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식탁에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올려보는 작은 실천으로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감사합니다.